아멘. 오늘 우리에게 하나님이 주신 말씀은 전도서 사 장 칠 절에서 십이 절 말씀입니다. 구약 성경에서 구백오십 쪽에 있습니다. 전도서 사 장 칠 절에서 십이 절입니다. 우리가 교독으로 읽고 어, 엔아이브이 영어 성경으로 제가 아이들 위해서 읽도록 하겠습니다. 전도서 사 장 칠 절에서 십이 절까지 말씀 교독으로 읽겠습니다. 제가 먼저 칠 절 읽습니다. 내가 또다시 해 아래에서 헛된 것을 보았도다. 어떤 사람은 아들도 없고 형제도 없이 홀로 있으나 그의 모든 수고에는 끝이 없도다. 또 비록 그의 눈은 부요를 족하게 여기지 아니하면서 이르기를 내가 누구를 위하여는 이같이 수고하고 나를 위하여는 행복을 누리지 못하게 하는가 하여도 이것도 헛되어 불행한 노고로다. 두 사람이 한 사람보다 나음은 그들이 수고함으로 좋은 상을 얻을 것임이라. 혹시 그들이 넘어지 홀로 있어 넘어지고 붙들어 일으킬 자가 없는 자에게는 화가 있으리라. 또 두 사람이 함께 누우면 따뜻하거니와 한 사람이면 어찌 따뜻하랴. 한 사람이면 패하겠거니와 두 사람이면 맞설 수 있나니 세 겹줄은 쉽게 끊어지지 아니하느니라. 아멘. Ecclesiastes chapter four verses seven through twelve in N I V version입니다. Again, I saw something meaningless under the sun. There was a man all alone. He had neither son nor brother. There was no end to his toil, yet his eyes were not content with his wealth. For whom am I toiling? He asked. And why am I depriving myself of enjoyment? This too is meaningless, a miserable business. Two are better than one because they have a good return for their work. If one falls down, his friend can help him up. But pity the man who falls and has no one to help him up. Also, if two lie down together, they will keep warm. But how can one keep warm alone? Though one may be overpowered, two can defend themselves. A cord of three strands is not quickly broken. 아멘.
나 혼자 산다. 예, 나 혼자 산다. 내년이면 방영된 지 십 년이 되는 인기 티비 프로그램 이름입니다. 혼족. 한국에서 일 인 가구가 늘어나기 시작한 이천십 년대부터 사용되기 시작한 신조어입니다. 이제 신조어도 아니죠. 뭐. 십 년이 넘었으니까요. 혼자 밥을 먹거나 혼밥, 혼자 술을 마시는 혼술, 그리고 혼영이라고 해서 여행도 홀로 떠나는 등등 혼자 살며 혼자 별의별 것들을 다 하는 것이 트렌드화된 시대에 코로나로 인한 이 팬데믹 상황까지 덮치면서 혼자 혼족의 생활에 엄청난 가속도가 붙었습니다. 그래서 요즘은요, 세상이 우리에게 마치 혼자 사는 것은 아무런 문제가 되지 않는다. 혼자 사는 것은 아름답다. 그러니까 너 자신만을 위해서 네가 하고 싶은 거 다 하며 당당하게 살라고 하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그런 세상, 그런 어른들의 문화 속에 자라고 있는 우리 아이들도 그 영향을 많이 받았죠. 요즘 저희 엘리베이트 초등부에서는 예배 후에 짐에서 게임 액티비티를 하고 있습니다. 지난주일에는 거의 육십 명의 아이들이 여덟 개 팀으로 나뉘어서 팀 게임을 했어요. 거의 모든 아이들이 참 신나게 놀았는데요. 게임 중에 어떤 아이가 그러더라고요. 이런 게임 왜 해야 돼요? 즉, 왜 굳이 이렇게 여러 명이 모여서 이런 게임 해야 되는 거예요? 묻더라고요. 지난주에는 캘리포니아에 사는 제 사촌 누님이 오랜만에 장문의 카톡 메시지를 보냈습니다. 신앙생활을 참 열심히 하던 누님이에요. 그 메시지의 요지는 사람들과의 관계에서 실망하거나 상처를 주고받으면서 교회를 꼭 다녀야 하느냐? 온라인으로도 얼마든지 예배 드릴 수 있는 거 아니냐? 정말 우리가 이 년 이상의 팬데믹 시대를 지내며 social distance죠. 사회적 거리두기부터 해서 온라인 예배까지 혼자 지내는 것, 공동체가 아닌 개인 중심으로 사는 것이 어느새 익숙해진 요즘인데요. 그런데 여러분, 정말 혼자 사는 것이, 나만, 내 가족만 잘 지내는 것이 진정 좋은 걸까요?
자, 일단 우리를 창조하신 하나님의 말씀인 성경은 분명히 이렇게 말씀합니다. 창세기 이 장 십팔 절에 여호와 하나님이 이르시되 사람이 혼자 사는 것이 좋지 아니하니 내가 그를 위하여 돕는 배필을 지으리라 하셨죠. 즉 성경은 사람이 혼자 살아가는 것은 하나님 뜻이 아니라고, 좋은 게 아니라고 분명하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오늘 함께 읽은 본문 말씀에서도 솔로몬은 나 자신을 위해 혼자 살아가려 하는 이 해 아래 세상의 모습에 대해서 그것이 헛되고 무의미하다고, meaningless하다고 하는 거거든요. 그러면서 해 위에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의 삶은, 그 하나님을 인지하고 그 하나님을 믿고 의지하고 살아가는 삶은 하나님의 뜻대로 다른 이들과 연합하고 더불어 살아가는 것이라고, 그러한 삶이 얼마나 유익한지를 지금 솔로몬이 밝히고 있는 겁니다. 자, 그래서 오늘 말씀을 통해 먼저 깨닫게 되는 첫 번째 사실은 혼자 사는 삶은 무의미하고 헛되다는 거예요. 본문 칠 절에 내가 또다시 해 아래에서 헛된 것을 보았도다 하죠. 여기서 지금 솔로몬이 또다시 해 아래 세상에서 헛된 것을 본 건데요. 그것은 나 자신만을 위해 살아가는 사람들의 삶이라는 거예요. 그 모습이 어떠한지에 대해서 팔 절에서 말하기를 어떤 사람은 아들도 없고 형제도 없이 홀로 있으나 라고 합니다. 이 말은요, 여러분, 동료나 가족이나 친구가 없는 고독한 사람을 뜻하기도 합니다만 주변에 그러한 사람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자신 외에는 아무도 상관하지 않고 살아가는 지독한 이기주의자를 말하기도 해요. 특히 이 후자인 지독하게 자기만 생각하는 사람들은요, 자기가 가진 것 다른 사람들에게 나누려 하지 않습니다. 심지어 자식이나 형제, 가족과 친구가 겪는 경제적인 어려움조차도 전혀 돌보지 않아요. 오직 자신만 생각하고 더 많은 것을 갖기 위해 수고하는 일을 멈추지 않는다는 겁니다. 솔로몬은 바로 이러한 삶을 살아가는 사람들에 대해서 그러한 사람들은 결국 자기 자신에게도 평안을 안겨주지 못한다고 말하고 있는 거죠. 왜냐하면은 자신이 가진 것을 보고도 결코 만족함이 없기 때문입니다. 이러한 삶은 진짜 헛되고 무의미하죠.
자, 그럼 도대체 어떠한 삶이 의미가 있고 유익한가? 그것이 이어져 나오는 말씀인데요. 본문 구 절에 두 사람이 한 사람보다 나음은 그들이 수고함으로 좋은 상을 얻을 것임이라 말씀해요. 즉 솔로몬은 여기서 두 사람이 한 사람보다 나음은 이라고 하면서 해 위에 계신 하나님의 존재와 그 하나님이 정하신 뜻에 따라 서로 협력하며 더불어 살아가는 삶, 그러한 삶이 의미가 있다는 거예요. 그러한 삶이 유익하다는 거예요. 자, 그렇다면 그렇게 더불어 살아가는 삶에는 어떠한 유익이 있는가? 십 절에서는 혼자서 광야나 산악지대를 가다가 길에 넘어져서 크게 다치거나 구덩이 같은 곳에 빠지기라도 하면 혼자인 경우에는 상처가 나고 또 구덩이에 빠졌으면요, 혼자서는 거기서 빠져나올 수가 없기 때문에 맹수의 공격을 당하거나 강도들에 의해서 죽거나 큰 피해를 당하는 경우가 실제로 그 당시 팔레스타인 지역에 많았었어요. 바로 그러한 때에 동행하는 친구가 있는 사람은 화를 당해도 위로와 도움을 받고 용기를 얻을 수가 있었다는 거죠. 그리고 십일 절 말씀대로 본문 말씀 배경 지역이죠. 팔레스타인 지역의 특성상 한여름에도요, 사막성 기후 때문에 밤에는 엄청 춥거든요. 그래서 갑자기 추워진 상황에서 긴 밤을 지새우며 그 추위를 버텨내기 위해서는 동료와 끌어안고 체온을 서로 유지하는 것은요, 그 당시 사막 이 광야 여행에 있어서는 상식과도 같은 지혜였습니다. 그래서 솔로몬은 바로 그러한 사실을 통해서 인간이 혼자 고립되어 살아가는 것보다 자신의 연약함을 인정하고 다른 사람과 협력하고 더불어 살아가는 것이 서로 서로에게 더 행복하고 더 즐겁다고 하는 것이고요. 그게 바로 하나님이 원하시고 기뻐하시는 일임을, 삶임을 밝히는 거예요. 그래서 이어지는 결론이 참 중요한데요. 십이 절 앞부분에서 한 사람이면 패하겠거니와 두 사람이면 맞설 수 있나니 말씀해요. 여기서 솔로몬이 두 사람이 한 사람보다 더 낫다는 사실을 다시 한번 강조하기 위해서 특히 이 전쟁의 비유를 드는 건데요. 그 전쟁에서 한 사람이면 적에게 패할 수밖에 없지만 그에게 전우가 있다면, 친구가 있다면 충분히 적과 맞서 싸워 이길 수 있다고 하는 거예요. 그리고 이것은 우리에게 있어서 영적인 전쟁, 영적인 싸움에 적용할 수 있는데요. 사실 우리는 개개인으로 놓고 보면 참 연약한 존재입니다.
끊임없이 하나님과 나 사이를 방해하고 갈라놓으려고 유혹하고 넘어뜨리려고 하는 이 사탄의 공격, 우리 스스로는 이길 수 없죠. 이렇게 하나하나 따져놓고 보면은, 하나하나 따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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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놓고 보면은 너무나 연약한 존재인 우리가 사탄의 유혹과 공격 앞에 연합이라는 이름으로 맞서면 강하다는 겁니다. 이길 수 있다는 것이 성경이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는 진리예요. 자, 그런데 여기서 아주 중요한 사실이 있습니다. 물론 한 사람보다 두 사람이 연합하는 것이 더 나은 것은 사실이에요. 우리 속담에도 백지장도 맞들면 낫다는 것도 있잖아요. 그런데 사실 사람의 연합도 결국은 이 사람들의 모임이기 때문에 한계가 있습니다. 완전한 연합은 아니라는 거예요. 될 수가 없죠. 둘이 서로 뭉친 자들이 완전한 연합을 위해서, 온전한 승리를 위해서 필요한 가장 중요한 존재가 있는데요. 그 존재에 대해서 솔로몬이 결론을 내린 것이 본문 십이 절 뒷부분이에요. 한 사람이면 패하겠거니와 두 사람이면 맞설 수 있나니 세 겹줄은, 세 겹줄은 쉽게 끊어지지 아니하느니라. A cord of three strands is not quickly broken. 여기에서 솔로몬은 두 사람이 함께 있는 모습을 세 겹줄에 비유합니다. 그 이유가 있는데요. 이 세 겹줄 할 때 이 숫자 삼은요, 성경에서 원래 완전수, 하나님의 수, 하나님을 뜻하는 수예요. 즉 솔로몬이 지금 두 사람이 함께 있는 모습을 세 겹줄에 비유하고 있는 것은 하나님 뜻대로 서로의 부족함을 채우며 사랑으로 연합하기를 힘쓰는 두 사람에게 반드시 예수님께서 그의 영 성령으로 오셔서 그 두 사람을 절대 끊어지지 않는 세 겹줄의 완전한 연합으로 완성하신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이 유명한 말씀이 좀 더 마음에 와 닿으실 겁니다. 마태복음에 보면 십팔 장 십구, 이십 절에 아주 유명한 말씀이에요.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 중에 두 사람이 땅에서 합심하여 무엇이든지 구하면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께서 그들을 위하여 이루게 하시리라. 두세 사람이 내 이름으로 모인 곳에는 나도 그들 중에 있느니라. 아멘. 이렇게 합심하는 자들과 함께 하신다고 말씀하신 예수님은요, 엠마오로 가고 있던 두 제자에게 부활하신 예수님으로서 찾아오셔서 함께 하셨고요. 그렇게 예수님이 함께 하심으로 그전에는 예수님 십자가에 못 박힐 때도 부인하며 도망갔던 제자들이 자기의 생명을 걸고 부활의 증인으로 살다가 순교할 수 있었죠.
자, 이제 말씀을 맺겠습니다. 요즘 우리 엘리베이트 초등부에서는 제가 교육부를 맡자마자 시작했던 팔 주간의 시리즈 Jesus Fixed It, 예수님께서 고치셨어요 시리즈를 마치고 지난주부터 삼 주짜리 시리즈예요. Elevate Together 올림픽을 시작했습니다. 여기 제가 포스터를 붙여놨어요. 올림픽 모토지요. Faster, 더 빨리, Higher, 더 높이, Stronger, 더 강하게. 이 올림픽 모토에 맞춰서 God is fast to save us. 하나님은 우리를 구하시는데 빠르신 분이에요. God is bigger than our problems. 하나님은 우리 문제들보다 크신 분이에요. God is strong and mighty. 하나님은 강하고 전능하신 분이에요. 여기에다가 together를 더한 건데요. 결국 아무리 혼자서 제 아무리 faster, higher, stronger than other people 해도 그것은 언제든지 무너질 수 있는 모래성과 같은 겁니다. 중요한 것은 그 누구보다, 그 어떤 것보다 빠르고 높고 강하신 그분, 우리 아버지 하나님 안에서 우리가 together 함께 할 때에 우리가 함께 승리할 수 있을 줄로 믿습니다. 오늘은 특별히 우리 교육부의 팬케이크 morning prayer 여기 붙여놨어요. 왔다 갔다 하시면서 저 주황색 포스터가 뭐야 하신 게 그날이 오늘입니다. First Step 이재선 전도사님께서 아이디어 내시고 이 포스터도 만들어 주셨는데요. 이 포스터에 보시면 팬케이크 있어요, 중앙에. 그리고 팬케이크 여러 장 겹쳐 있어요. 그리고 위에서부터 밑에까지 시럽이 흐르고 있어요. 저는 오늘 말씀 준비하면서 이 포스터를 특히 이제 보고 묵상을 하게 됐어요. 그러면서 저 시럽이 마치 우리로 세 겹줄 되게 하시는 성령 하나님의 은혜 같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이따가 이 예배를 마치고 우리 아이들과 함께 여러분도 이 밑에 친교실에서 팬케이크를 드실 텐데 그 위에 흐르고 있는 시럽을 보시며 우리 아이들을 위해서, 교육부를 위해서, 교회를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 항상 관심 가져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그래서 아무쪼록 서로의 연약, 연약함을 채워주고 내 중심이 아닌 하나님 중심의 신앙으로 서로를 위해 기도해 주시고 사랑으로 연합하기를 우리가 힘쓰심으로, 그리고 그러한 우리의 기도, 사랑으로 연합하는 모습을 보며 자라나는 우리 아이들까지도 우리 가운데 계신 하나님으로 인해서 그 어떤 시험과 풍파도 능히 견뎌내고 이겨낼 수 있는 저와 여러분, 우리 아이들, 우리 교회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잠깐 기도하겠습니다. 이 시간 우리 두 가지 기도 제목 놓고 기도하실 때에, 하나는 우리 각 가정 그리고 교회, 특히 이제 교회에 있어서 모든 사역팀, 사역위원회 위해서 기도 부탁드립니다. 그 모든 가정에서의, 교회에서의 사역팀 간의 관계, 팀원들 간의 관계, 여기 모든 관계 안에 하나님께서, 성령님께서 하나님 사랑, 하나님 은혜로 채워주시고 단단히 묶어주셔서 든든한 세 겹줄의 가정, 세 겹줄의 사역팀, 세 겹줄의 우리 교회 되게 해달라고 기도 부탁드립니다. 또 다른 하나는요, 우리 아이들 위해서, 우리 교육부 위해서 기도 부탁드립니다. 교육부가 이름이 우리가 티투아이예요. Toddler to Youth. 아기들부터 중고등부 학생들까지, 특히 이번 주일 이동 농민 사역을 위해 떠나는 우리 중고등부 아이들이 있고요. 팔월 초에 있는 비비에스가 있습니다. 기도 부탁드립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아버지 하나님, 감사.